지난 이천십오 년에 지금 피티티라고 태국 가보시면은 이렇게 우리나라의 뭐 에스케이나 에스오일처럼 유명한 정유사가 있는데 거기에서 드린 마스터 프로그램으로 십 년간 이 매장을 유지하기로 했는데 지금 작년에 열 군데 줄어서 올해 구십아홉, 구십일곱 개밖에 안 남았는데 이 구십일곱 개 매장 전부 문을 닫고 구월 삼십일부로 철수를 결정했어요. 원래 애초에 정했던 이 십 년을 못 채우고 사업을 접고 나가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여기에만 수천 명의 태국인 근로자들이 일하는데 모두 실업자가 될 판이고, 지금 요즘 태국 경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태국 경제가 안 좋은데 그 이유는 바트화가 너무 세요. 지금 너무 세고 너무 강하기 때문에 지금 아마 태국 여행을 오래 다녔었던 분들도 바트가 사십 넘어가는 건 보기 쉽지 않으셨을 건데 지금 살 때 환율이 사십이거든요. 심지어 지금 이거 녹음하는 오늘 날짜가 구월 십구일이고 이제 어제 새벽에 에프오엠씨에서, 미국 에프오엠씨에서 이 연준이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나 빅컷으로 이 할인을, 하락을 했음에도, 하락을 시켰음에도 이 태국은 지금 바트화가 아까 오전에 조금 빠지는 것 같더니 지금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원화 대비 환율이. 물론 원화 대비 환율뿐만이 아니고 엔화나 달러화에도 마찬가지예요. 바트가 너무 강해요. 지금 너무 강해서 실업자도 작년에 비해서 실업률 자체가 거의 두 배 정도 올랐거든요. 두 배 정도 올랐고 지금 태국 경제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이 태국 중앙은행이 금리 인하를 해야 되는데 지금, 지금 사진에 보이는 이분이 세타풋이라고 태국 연방은행 총재입니다. 근데 지금 이 양반이 금리 인하를 안 하고 있어요. 작년 십일월에 이 점 오 퍼센트를 해놓고 이게 역대급으로 높은 금리인데 미국이 금리 인하를 했으면 태국도 그에 맞춰서 금리 인하를 해줘야 이 태국 바트화 환율이 내려갈 건데 오히려 요지부동으로 높은 금리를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 태국 계속 지금 태국 바트는 오르고 있다는 이야기죠. 오늘도 지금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십구일인데 에프오엠씨가 어제 금리 인하를 영 점 오 퍼센트나 하락시키겠다고 단행한 다음에도 오히려 태국 환율은 원화 환율은 오르고 있거든요.
그 지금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 이 양반이 왜 이러는지 한번 보니까 이 사람은 지금 정권 사람이 아니에요. 이전에 군부 정권하고 왕실이 임명했던 보수 쪽 인물이고, 그 지금 정권이 다른 정권이니까 삐딱선을 타는 거죠. 이 대척점에 있는 인물이니까 정반대로 가버리니까 이 정당이나 정부와 정책과는 경기 부양을 시키려고 하는데 전국민 지원금도 지금 반대하고 있고 만바씩 주겠다는 그것도 반대하고 있고 금리 인하도 안 시키고 있는데, 지금 이런 상황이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 작년 유월부터 올해 오월까지 지금 태국 기업이 이천 군데 가까이가 지금 문을 닫고 망했습니다. 공장들이 다 문을 닫았어요. 그 실업자가 오만 명 넘게 양산됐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지금 아무리 이 정치적으로 어떤 서로 반대 세력이라도 나라 경제를 생각하면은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정반대로 가버리고 있으니까 지금 이것도 보십시오. 텍사스 치킨 자체도 이 태국 내에서 고용을 창출하는 외국 기업인데, 외국 프랜차이즈인데 로열티도 주고 비싸게 들여온 외국 기업인데도 이거 백 군데 넘는 곳이 다 사라져 버리니까 이 실업자만 해도 수천 명이 양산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태국 경기가 지금 역대급으로 불황이라는 이야기가 이런 의미예요. 여기다가 지금 대중 무역수지 적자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백구십억 달러였는데 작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삼백육십억 달러였거든요. 이게 올해는 적자가 더 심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예상이 되고, 지금 태국도 우리나라하고 마찬가지로 뭐 테무나 알리 때문에 가격, 시장 가격 교란이 일어나서 아까 말씀드린 이천 군데 가까운 기업들이 망하는데 일조를 한 거고, 지금 태국 중앙은행 총재마저 지금 저렇게 고집을 피워버리니까 my way를 가버리니까 경제가 더 힘들게 돼버리는 거죠. 예. 지금 미국 금리하고 태국 금리하고 이렇게 차이가 너무 많아져 버리게 되면은 기업들이나 어떤 가계부채 많은 일반 서민들이 일단 빚 때문에 죽게 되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수출 기업의 채산성이 없어지지 않습니까? 가격 경쟁이 없으니까 누가 태국 상품을 더 비싼 값을 주고 사겠어요. 지금 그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예. 그 다음 세 번째, 태국이 뭘로 유명합니까? 관광으로 유명하죠. 근데 지금 이렇게 태국 바트가 강해져 버리면은 우리나라 분들 입장에서도 굳이 태국에 이 비싼 돈을 주고 평소보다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손해를 보면서 굳이 이 비싼 값을 주고 태국 여행 갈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지금 현재 태국 정부, 그러니까 레드 셔츠죠. 탁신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쪽에 정부는 경기 부양을 시키려고 노력 중인데 태국 중앙은행 총재가, 총재가 금리 인하도 안 하고 그 다음에 전국민 지원금 주는 것도 반대를 하니까 일만 밧 지원금도 물가 올린다고 지금 반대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태국 경제 자체가 일반 소상공인들도 그렇지만은 지금 환율만 저렇게 이상하지 많지 미쳐버리고 장사가 안 되니까 사업체가 망하고 부도가 나지 않습니까? 소상공인들이. 그럼에도 경기 부양도 못 시키게 금리 인하를 안 해주니까 지금 태국 경제가 상당히 힘들게 가고 있는 거죠. 지금 이게 장기화돼 버리면 문제가 뭐가 되냐면은 태국에 들어가 있는 해외 자본이 이탈해 버립니다. 예. 이자, 이 금리가 역전이, 역전화가 심화가 되니까 이자율 높은데, 이자가 비싼데, 뭐 대출 같은 거 낸 사람들은 더 힘들겠죠. 해외 자본이 이탈해 버리고, 첫 번째. 두 번째, 벌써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게 아유타야에 원래 혼다 자동차가 있었거든요. 공장이 있었는데 이거를 폐업해 버렸어요. 이걸 폐업해 버리고 다른 지방에 있는 혼다 자동차 공장하고 합쳐버렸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그 와중에 역시 수천 명의 태국인 실업자가 발생이 됐다는 이야기예요. 예. 그러니까 태국 내에서 공장을 할 메리트도 없어지잖아요. 바트화가 비-, 너무 비싸져 버리니까 임금 자체가 올라 버리는 역할이 되어버리니까 지금 안 그래도 엔저인데 일본 기업 입장에서는 태국을 꺼려하게 되는 거죠. 오히려 환율이 안정적인 어떤 베트남이나 실제 요즘에 베트남으로 많이 옮겼거든요. 베트남이나 어떤 인도, 인도네시아 같은 이런 나라들로 옮겨가 버리겠죠. 예. 세 번째. 세 번째는 수입 물가는 낮아져요. 수입 물가는 낮아지는데 그게 일반 국민들하고 상관이 없이 일부 수입업자들만 이득을 보겠죠. 이 일부 수입업자들이 환차손만 거둔 채 제품 가격은 실제 소비자 가격은 안 내리게 되니까, 예, 중간에 수입업자만 그 사람들이 뭐 전체 국민의 뭐 몇 프로 되겠습니까? 극히 소수인 수입업자들만 이익을 보게 될 겁니다. 쉽게 말해서 어떤 나라든 생각을 해보셔도 수출해서 먹고 살지 수입을 많이 해서 그게 국가 경제에 보탬이 된다는 건 들어본 적 없으시잖아요. 지금 바트화 초강세가 이런 여러 가지 문제를 낳고 있게 되는 겁니다. 규모의 경제라고 들어보셨죠? 지금 보통 사람들이 벌이가 나아지고 생활 형편이 나아져야 국가 지디피나 어떤 생활 형편이 좋아지는 건데, 태국처럼 이렇게 돼서는 빈부격차만 더 벌어지고 실제 없는 사람들은 살기가 더 힘들어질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各位乘客请注意，